안녕하세요. 오늘은 슬라임으로 놀아보겠습니다. 자, 얼마 전에 찍었던 영상 중에 슬라임 2종 있었는데 그 중에 자유분방한 슬라임이 있거든요. 자유분방한 슬라임을 한번 가지고 놀아볼 텐데 계속 이것만 만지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영상을 찍었던 것 중에 주사위 영상이 있는데 주사위 하나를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물라스틱 주사위가 있는데 이걸 굴려서 나온 숫자만큼 만지는 겁니다. 일단 슬라임을 빼고 됐습니다. 그러면 일단 이 뚜껑을 가져와 보면 뚜껑에 그려져 있는 슬라임이랑 굉장히 비슷하거든요. 한번 가지고 놀아보겠습니다. 주사위 3, 3, 3, 3이 나왔어요. 세 번 한번 가지고 놀아보겠습니다. 근데 계속 이걸 만지기만 하면, 만지면서 이것만 하면 재미도 없으니까 바풍 한번 도전해볼게요. 근데 그렇게 바풍 잘 되는 슬라임이 아니라서. 그리고 보시다시피 잘 되지가 않는데, 그러면 이제 두 번 남았죠? 근데 이게 늘어나는 양은 굉장히 길어요. 주의할 점이 이 앞에 보이는 이 줄은 슬라임이 아니라 충전기입니다. 이렇게 줄넘기처럼 이렇게 활용도 가능한데 실제 줄넘기로는 불가능하지만 돌리는 건 가능합니다. 그럼 이제 다시 한번 또 숫자를 굴려볼게요. 5, 5, 5, 5가 나왔어요. 5. 그러면 5번 중에 이걸 한번 제가 꽈배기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반을 잘라서 한 줄, 두 줄. 두 줄이거든요. 두 줄 한번 꼬아볼게요.
이렇게 꽂는 것 중, 이렇게 꼬는데 이게 빵끈으로 꼬아도 굉장히 잘 꼬아지거든요. 빵끈으로도 꽈배기 하면 좋아요. 빵끈으로 꽈배기를 한 다음에 꽈배기가 되면 그 꽈배기가 된 걸 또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말면 그게 머리끈처럼 돼요. 반지가 돼요. 잠깐만요. 이게 좀 둘의 상황. 너무 얇다 할 때는 이렇게 말아서 이렇게 이제 이 정도면 꽈배기가 됐거든요. 이제 꽈배기 된 거를 뭉친 다음에 이쪽을 자, 이렇게 자릅니다. 너무 가늘면 자르고 한 번 더 자를게요. 손으로 자를 수 있는데, 자, 이렇게 해서 이걸 붙이면 이런 식으로 됩니다. 꽈배기가 되게 팽팽하고, 제가 이거 재미있게 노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이게 그리 많이 필요하진 않은데 혼자서는 한 손, 그리고 상대방이 있으면, 동료가 있으면 두 손 다 할 수 있는데 우선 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전 지금 혼자라서 한번 한 손만 해보겠습니다. 이거를 조금만 떼서 이렇게 붙이는데, 이렇게 붙이면 매니큐어 같아지거든요. 이렇게 매니큐어처럼 이렇게 붙여집니다. 매니큐어처럼 이렇게 붙여지는데 왜 두 손 다는 안 되냐? 왜 동료가 없으면 두 손 다가 안 되냐? 이유는 이쪽을 한 상태로 이쪽을 하려고 그러면 한 게 이쪽에 하고 있는 거랑 붙어서 떨어져요. 그래서 동료가 있어야 해요. 이렇게 검지도 완성이 됐고 나머지도 한번 해볼게요. 다음번 중지. 중지를 한번 해볼 건데 이렇게 붙이면 중지도 완성이 됐고, 이제 다음 약지. 약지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벗겨질 수 있어요. 그럼 이제 다시 여기부터 쭉 하면 돼요. 다시 하면 되니까 뭐 그리 어렵지 않으니까 큰 걱정하실 필요 없고 그냥 좀 조심성을 다해서 하면 되는데, 중간에 뭐 떨어져도 뭐 그리 안 되는 점은 없어요. 이런 다른 손가락처럼 검지도 붙여줬고요. 약지. 새끼. 이 새끼는 제일 조금 필요한데, 새끼는 조금만 있어, 한 이 정도만 있어도 많은 거기 때문에. 근데 제일 쉽게 할 수 있는 곳은 엄지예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매니큐어처럼 완성이 됩니다. 근데 이게 좋은 점이 떼고 싶을 때 잘 떼집니다. 엄지 진짜 잘 떼져요. 그냥 대충 해서 벗기면 되니까 편하네요. 그러면 벗겨지고, 그러면 면발처럼 한번 아주 가느다랗게 한번 만들어서 붙여볼게요.
이렇게 가느다랗고 길게 해서 이렇게 가느다랗고 길게 해서 이거를 한 줄을 더 만들어요. 여러 줄을 만들면 좋아요. 한 4줄 정도? 4줄인가 3줄인가? 정도 만들면 되는데 좀 더 떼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슬라임은 굴리는 게 아니라 늘려야 돼요. 한번 겹쳐볼게요. 오, 이렇게 겹치면 면처럼 돼요. 그럼 이제 한 4번 정도만 더, 한 2번 정도 더 해볼게요. 최대 한 3번까지 붙이면 뭐 면발처럼 되긴 하는데, 그래도 저는 4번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진짜로 왠지 이게 얼핏 보면 스파게티 있잖아요. 스파게티에 토마토 소스를 안 묻히거나 아니면 냉면에다가 냉면 같은데 되게 한번 한 가닥을 한번 더 붙여볼게요. 오, 면발처럼 됐어요. 이걸 그럼 이제 이렇게 두면 아쉽잖아요. 말아줍니다. 말아줘. 이렇게 말면은 진짜 스파게티 같고 진짜 냉면처럼 보입니다. 이렇게 샤브한 모습입니다. 이거를 그냥 그릇에 이렇게 놔둬도 될 것 같고 어쨌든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번 모양을 만들어 볼 건데, 제가 아까 이 주사위 있잖아요. 주사위 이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샘플로 갖다 두고, 만들기 쉽지만 샘플로 갖다 두고 한번 작게 만들어 볼게요.
주사위가 사각형이잖아요. 사각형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클레이 만들 때 이 방법을 사용해도 되는데 보통 그냥 이렇게 돼 있잖아요. 돼 있으면 이걸 이렇게 이렇게 눌러줍니다. 그러다 보면 점점 사각형 모양이 되는데 정사각형도 가능하고 직사각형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근데 지금 이게 주사위를 만드는 건데 이 주사위가 물라스틱으로 만든 건데 물라스틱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물라스틱은 플라스틱은 플라스틱인데 물에 녹는 플라스틱이고 플라스틱에 안 좋은 점은 들어가 있지 않아요. 이게 한 끓는 물에 하면 끓는 물에 한 다음에 손으로 빼면 절대 안 되고 나무 젓가락을 이용해서 뺀 다음에 그런 다음 얇은 거름종이 같은 걸로 거름종이 같은 거 위에 올려주고 그걸 눌러줍니다. 거름종이로. 그러면 그런 후에 이제 하는데 이게 슬라임처럼 쫙쫙 막 만지고 그러다 보면 그래도 되긴 되거든요. 근데 그러면 이게 그러다 보면 이게 굳어요. 근데 굳어도 괜찮아요. 다시 물에 넣어야 돼요. <laughs> 그럼 근데 그렇게 많이 넣지 않아도 되니까 괜찮아요. 그래서 이제 말하는 사이에 만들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한번 슬라임으로 만든 주사위를 한번 굴려볼게요. 숫자는 없지만. 네, 대충 굴러왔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두 개를 한번 동시에 한번 굴려볼게요. 5. 물라스틱 주사위 5고 슬라임 주사위 없음. 그럼 이제 남은 슬라임을 전부 다 가져와 볼게요. 그러면 이번에는 한번 무늬를 한번 내볼게요.
무늬를 낼 재료가 아주 간단한 재료가 있거든요. 가져와 볼게요. 아주 간단한 재료입니다. 아주 간단한 재료 3개. 근데 한번 일단 간단한 재료 1부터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겉은 어떻게 되냐? 이쪽을 좀 이렇게 자 당겨서 이걸 이렇게 한 다음에 쭈루루룩 이렇게 떼주면 되는데, 잘못되지 않게 조심해서 떼줍니다. 오호. 이렇게 해주면 첫 번째 모양이 완성되고, 이 모양을 가지고 한번 또 찍어보겠습니다. 좀 눌러서, 잠깐만, 찍히지가 좀 더 눌러볼게요. 좀 더 펴서 찍었어요. 오, 한번 뺐어요. 그럼 얘 대망의 보라색 주사기. 지금 몇이 나왔지? 3 나온 상태로 한번 찍어볼게요. 다행히 4가 안 나와서 다행이네요. 겨우 뺐어. 안 빠져요. 네모난 모양이 나왔네. 아주 사각형 모양이 나왔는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얼마나 힘들었는지. 장난하는 게 아니고 <laughs> 진짜로 안 빠져요. 됐다. 묻었어요. 노란색으로 묻었는데 보시면 이렇게 묻었는데 이 정도는 그냥 손으로 이렇게 해서 떼면 되니까, 그리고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 이렇게 떼면 됩니다. 떼고 슬라임은 스트레스 풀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스트레스 풀기에 좋은 거는 이렇게 적당히 늘려서 뭘 하나 갖다 두고 잡고 냅다 내리치면 스트레스도 풀 수 있어요. 한번 풀어볼게요. 이거는 슬라임 통이고 한번 쳐볼게요. 별로 특히 뭐 있는 건 없고 그렇습니다.